우리 가족들이나 주변 분들 중에서 예수님을 평생 믿지 않다가 마지막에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믿는 경우가 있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그렇지만 또 한편에서는 평생 예수님을 믿지 않다가 숨을 거두기 직전에 예수님을 고백하고 세례를 받는다고 했을 때 정말 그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을까라는 의심이 생길 때가 있어요. 사실은 좀 불안한 마음이 있어요. 우리도 이렇게 평생 예수님을 믿어도 잘 모르겠는데 침상에서 한번 예수님을 영접하고 목숨을 다했을 때 정말 그가 예수님을 알고 구원받았을까? 이런 불안한 마음이 솔직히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오늘 말씀이 위로의 말씀이 되고 또 구원의 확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회개에 있어서 늦은 때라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먼저 믿었던, 나중에 믿었던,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일지라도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고 믿는 믿음, 그 믿음의 고백과 결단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 믿음이 우리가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는 유일한 조건이라는 거예요. 그래도 너무 구원이 값싼 것 아닌가? 이렇게 해서 평생 죄만 짓다가 한 번 고백했다고 <laughs> 천국 간다는 것은 너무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죠. 예. 근데 생각해 보면요, 그만큼 예수님께서 홀로 십자가에서 치르신 그 희생이, 그 대가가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은혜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값싸게 여겨, 여겨질 만큼 예수님께서 치른 그 희생은 엄청난, 엄청난 대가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삼십삼 절을 보게 되면요, 예수님께서 해골이라는 곳에 두 죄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해골은 아람어로 골고다죠. 그래서 다른 복음서에 보게 되면 골고다라고 표현이 되는데 누가에는 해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예루살렘 성, 성전의 이제 북서쪽에 골고다 언덕이 있죠.
근데 이제 왜 해고, 해골 골고다라고 했느냐? 이제 이유는 분명치는 않아요. 근데 그 당시에 그 장소가 십자가 처형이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에 시체들이 이렇게 널려 있었고, 또 오래되면은 이제 썩고 그러면 이제 해골들이 돌아다녔기 때문에 그렇게 붙여졌단 말도 있고, 또 실제로 그 언덕이 해골처럼 생겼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곳에 이제 두 죄수와 함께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이제 달리시는데요. 당시 이제 십자가 처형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많은 군사들이, 군병들이 동원되어야 되기 때문에 사원별로 사원별로 한 사람씩 이제 십자가 처형을 할 수가 없었어요. 많은 인력이 동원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죄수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끌고 가서 집단적으로 십자가 처형을 한 거죠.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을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는 자기의 목숨을 죽음으로 내던지고 범죄자 중 하나로 여겨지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다. 이렇게 예언되어 있어요. 이 예언의 말씀처럼 예수님도 그 몇몇의 많은 사람들의 그 죄수 중에 한 죄수로 취급을 받고 홀로 십자가를 당할, 십자가형을 당한 것이 아니라 많은 죄수들과 함께 끼어서 그 죄수들 중에서 한 죄수로 취급을 받고 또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기꺼이 죄인들을 대신해서 그 십자가의 죽음을 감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셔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때 군인들은 제비를 뽑아 예수의 옷을 나눠 가졌습니다. 백성들은 서서 지켜보고 있었고 지도자들은 심지어 예수를 조롱하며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다른 사람들은 구원했다지. 자기가 택하심을 입은 하나님의 그리스도라면 자기도 구원하라지. 군인들도 와서 예수를 조롱했습니다. 그들은 예수께 신포도주를 들이대며 네가 유대 사람의 왕이라면 어디 너 자신이나 구원해 보시지라고 말했습니다. 예수의 머리 위에는 이는 유대 사람의 왕이라고 적힌 패가 붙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음, 끌려가면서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그렇지만 다른 복음서를 찾아보면 이제 십자가에서 여섯 시간 동안 달려 있었거든요. 피를 흘리면서 여섯 시간을 달려, 달려 계셨는데 그 고통, 고통을 당하시는 그 동안에 십자가 위에서 일곱 차례의 말씀을 하신 걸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것을 가상칠언이라고 하죠. 십자가 위에서 일곱 가지의 일곱 마디를 하셨다고 해서. 그 중에 첫 번째 말씀이 방금 읽은 말씀 삼십사, 삼십사 절 말씀이에요. 아버지, 저들 용서해 주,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고통을 당하면서 하신 첫 마디, 첫 말씀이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어, 죄인들에 대한 용서의 말씀, 용서의 기도였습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기, 저들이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이 저들은 누구일까요? 먼저는 예수님을 못 박아서 십자가에 매단 군병들이겠죠. 로마의 군병들을 보면서 저들이 지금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 용서해 주십시오 라는 이야기일 거예요. 더불어서 결국에는 예수님을 십자가 형을 당하도록 한 유대의 지도자들, 또 빌라도를 포함한, 또 영적으로 무지한 이 군중들, 이 백성들을 향해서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섯 시간 십자가에 달리면서 피를 흘리면서 어, 돌아가신 이 십자가 형은 극형이죠. 그리고 굉장히 수치스러운 형인데, 그때 이제 여기서 보게 되면 군인들이 제비를 뽑아서 예수님의 옷을 나눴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요한복음 십구 장을 보면 좀 더 자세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군인들이 겉옷을, 겉옷과 속옷이 나눠져 있어요. 겉옷을 네 등분으로 나눠서 가졌다고 그랬어요. 네 등분으로 겉옷을. 그리고 속옷은 이음새가 없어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통으로 짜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속옷이, 그거는 이렇게 나눌 수가 없고 찢어질 수, 이렇게 찢어서 가져야 되니까 나눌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제비를 뽑아서 속옷은 가졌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옷은 네 등분으로 가져갔고 속옷을 제비를 뽑아서 한 사람이 가져간 것이죠. 오늘 말씀, 방금 읽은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처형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표정이, 반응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는 비호의적인 반응, 태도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구경거리 삼아서 보고 있는 백성들의 무심한 태도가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유대 지도자들의 예수님을 비웃는 모습이 보이고요. 세 번째로는 조롱하는 군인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강도 중에 한 죄수가 예수님을 모독하는 그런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기 전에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지금도 우리가 예수를 전하면 세상 사람들이 예수를 바라보는, 바라보는 모습이 이 네 가지 중에 하나 있지 않겠습니까? 자기도 죄인이면서 모독하는 죄인도 있을 것이고, 무관심한 척하면서 예수님을 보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리면서 모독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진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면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불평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이 네 가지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어, 예수를 믿기 전에 이 네 가지 한 모습이었을 거고, 세상 사람들이 지금 예수를 바라보는 모습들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삼십오 절을 보게 되면 백성들이 서서 지켜보고 있어요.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 상황이지라고 무관심한 척하지만 실제로 이제 에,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을 보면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예수님을 욕했다고 돼 있어요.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예수를 바라보며 군중들이 욕했습니다. 혀를 차면서 욕했어요. 두 번째로는 유대의 지도자들을 예수님을 조롱했죠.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의 그리스도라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메시아라면 자기도 구원에 구원하라지 라고 이렇게 조롱을 해요. 그리고 군인들도 신포도주를 들이대면서 네가 유대인의, 유대 사람의 왕이라면 너 자신을 한번 구원해봐라, 이렇게 조롱을 하고 있고요. 삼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십자가에 달린 죄수 중에 한 죄수가 예수를 모독하면서 네가 그리스도냐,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러면 너와 우리를 한번 구원해봐라, 이렇게 모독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특별히 유대 지도자들 또 군인들의 그런 말을 보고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냐 아니냐가 중요했던 거예요. 그죠? 그리고 로마 군인들은 내가 유대인의 왕이라면, 그러니까 로마의 황제가 있잖아요. 로마 군인들 입장에서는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아니냐가 중요했겠죠. 이 두 가지 문제가 자기들에게, 자기들의 마음에 심기를 건드리는 문제였어요. 민감한 부분이었어요. 또 이해관계가 있는 부분이었죠. 그래서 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가 그리스도냐, 하나님의 아들이냐, 아니면 예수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 부분이 계속 이 두 가지 문제가 부각되고 있는 것이죠, 사실은. 왜냐하면 그 문제에 대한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들은 예수님이 당연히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유대인의 왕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둘 다 맞다라고, 둘 다 맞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근데 저와 여러분이 만약 십자가에 처형하는 그 장소에 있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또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어땠을 것 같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저 자리에 없었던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해야, 감사해야 할까요? 근데 이사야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오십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사람들이 그를 보고서 얼굴을 가릴 만큼 그는 멸시를 당했으니 우리마저도, 우리마저도 그를 무시해버렸다. 그러나 사실 그가 짊어진 병은 우리의 병이고 그가 짊어진 아픔은 우리의 아픔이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가 맞을 짓을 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때리시고 고난을 주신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의 허물이 그를 찔렀고 우리의 악함이 그를 짓뭉갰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께 우리가 아픔을 드린 적도 없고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못 박은 적도 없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분명히 예수, 그 성경 말씀, 이사야 말씀은 우리라는 단어를 계속 쓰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란. 이 우리는 당시에 유대인들도 되지만 지금의 우리까지도 포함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 자리에 없었던 우리까지 포함된 그 우리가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계속 반복하면서 우리 모두가 죄를 지은 사람이고 우리 모두가 주님을 찔렀고 학대했다. 우리 역시 주님을 십자가에 죽게 한 그 범죄에 가담한 범죄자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기록을 했을까요? 그 뒤 문장을 보게 되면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를 찔렀고 그를 학대했지만 동시에 그가 그리스도가 책망을 받아서 우리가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리스도가 매를 맞아서 우리의 병이 나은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 우리예요. 우리가 예수를 십자가 못 박았어요. 우리의 허물이 그를 찔렀어요. 그래도 동시에 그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범죄에 가담한 우리가 그의 희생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우리가 나음을 얻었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가담했기 때문에 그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십자가의 은혜에 수혜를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적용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것이죠. 이게 구원의 신비이고 참 구원의 놀라운 은혜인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그를 죽였는데, 그 죄에 가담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이 그와 동시에 우리 모두를 살렸다. 우리 모두를 치유하고 회복시켜 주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죄인 중에 하나가 되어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 구원의 은혜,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먼저 경험했습니다. 아직도 예수를 알지 못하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인생의 길을 헤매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치유, 회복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십팔 절을 보게 되면 예수의 머리 위에는 이는 유대 사람의 왕이라고 적힌 표가 붙어 있다고 되어 있어요. 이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십구 장을 보게 되면 유대 사람의 왕 나사렛 예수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이 죄패가 이제 헬라어, 또 로마어, 또 히브, 어, 저 히브리어 이 세 가지 언어로 이렇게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참 역설적이게도 뭐냐면 모욕을 주기 위해서 붙였던 이 죄패가, 죄패가 진리를 전하고 있다는 거죠. 모욕을 주기 위해서 붙였던 이 죄패가 그 당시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로마인들에게, 이방 사람들에게 예수가 정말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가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을 알렸고, 지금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도 십자가 위에서 이 모욕을 주려고 했던 이 죄패가 진리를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요. 시작. 십자가에 달린 죄수 중 하나가 예수를 모독하며 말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러면 너와 우리를 구원해 보아라. 그러나 다른 죄수는 그를 꾸짖으며 말했습니다. 너도 똑같은 십자가 처형을 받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두렵지도 않느냐? 우리는 우리가 저지른 짓이 있으니 마땅히 받을 벌을 받는 것이지만 이분은 잘못한 일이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말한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십자가에 달린 죄수 중에 하나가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러면 너와 우리를 구원해 보아라. 이렇게 모욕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말을 듣고 있던 다른 죄수가 너도 똑같은 십자가 처형을 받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두렵지도 않느냐? 이렇게 말을 해요.
사실은요, 이 두 죄수가요, 처음에는 둘 다 다 모독을 해요, 예수님을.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사 절을 보게 되면요, 두 죄수 모두 예수님을 욕하고 비방을 합니다. 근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지키면서 한 죄수가 점점점 변화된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음. 무엇이 이 죄수의 마음을 변화시켰을까요? 십자가에서 어떤 일이 있었기에 이 두 죄수 중 한 죄수가 한 죄수의 마음이 변화되었을까요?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고통 중에서도 오히려 십자가에 매단 그 군병들을 용서하고 또 유대인들의 조롱에 대해서 순한 양처럼 침묵하시고 또 억울한 죽음을 기꺼이 받아들이시는 그 주님의 진실한 모습을 보면서 보면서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의 변화가 생겼을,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잘못한 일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확신을 갖게 된 것이죠. 다른 죄수와는 다르다, 우리와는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급기야 십자가 위에서 이 강도가 예수님은 죄가 없다, 무죄하다라고 무죄 선언을 해요. 십자가 위에서. 우리가 어제도 엊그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헤롯 왕 앞에서, 빌라도 앞에서, 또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예수님이 계속 재판을 받지만 무죄 선언이었잖아요. 그 재판이 여러 번 있었지만 거기서 우리에게 전달되는 메시지 뭡니까? 예수님은 무죄였다 이거예요. 무죄였다라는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십자가 위에서도 죄수가 이분은 무죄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신앙 고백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죄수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함께 있을 것이다라는 확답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께 확답을 받았으니까 당연히 구원을 받은 것이죠. 네, 그렇죠. 평생 죄인으로 살았지만 짧은 이 시간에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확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데 있어서는 늦은 때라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언제 어떻게 구원받을지 모르고 마지막에 그 순간이라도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또 주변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끝까지 죽는 죽음 그 문턱까지 우리가 기도해 줄 필요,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저희 가족, 가족들 중에서 믿지 않다가 돌아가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을 위해서 가서 기도하고 또 영접 기도를 한 적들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끝까지 어떻게 예수를 믿고 구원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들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끝없는 사랑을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요, 십자가 위에서 끝까지 참고 인내하시면서 여섯 시간을 버틴 이유가 뭘까요? 저 이것을 좀 새롭게 이걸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하게 됐어요. 예수님께서 바로 돌아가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섯 시간을 끝까지 그래도 버티신 이유가 뭘까요? 이 한 명의 영혼이라도 십자가에 달린 두 죄수가 있었잖아요. 그 한 명의 죄수라도 돌아오기를 끝까지 목숨을 버티고 견디셨다는 거예요. 이 한 명의 죄수라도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마지막에 그 숨가쁜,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 일 초, 일 분을 아끼면서 끝까지 목숨을 버티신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선언해 주신 것이죠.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 품에 돌아올 수 있도록 죽음의 문턱까지도, 문턱까지, 죽음의 문턱까지 그 죄수와 고통을 함께하면서 기다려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두 죄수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죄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거부하고 모독하는 죄인, 또 물론 죄수지만 죄인이지만 마지막이라도 예수를 붙들고 받아들인 죄인. 이 세상에는 예수를 믿는 죄인과 믿지 않는 죄인, 두 죄수밖에 없어요. 우리도 주님 곁에 있는 두 죄수처럼 마땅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돼. 그 마땅한, 마땅히 십자가에 매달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감사하게도 한 죄수처럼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믿게 되었고 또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도 극적으로 구원받은, 용서받은 복된 죄인이죠. 용서받은 죄인, 용서받은 의인이죠. 여러분, 요즘 구원의 감격과 은혜가 있습니까? 예수님을 언제 만났다 라는 그런 기억, 그 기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십자가 위에서 주님을 만난 한 죄수처럼 우리의 고통을 함께 치유해 주시고 용서해 주셨던 그 주님을 다시 한번 만납시다. 오늘 새벽에 기도를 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구원받는 은혜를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끝까지 원수들을 용서해 주셨고, 십자가 위에서도 죄수들을 위해서 또 세상의 영혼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명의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마지막 한 호흡까지 아끼시고 사용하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사람들을 용서하고 또 이 땅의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생명의, 생명을 구원하는 그 일에 우리의 남겨진 한 호흡이라도 한 시간이라도 남겨진 그 시간들을 아끼고 사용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